아, 유튜브 하고 싶긴 한데 난 할 수 있는 주제가 없어. 아, 난 하고 싶은 주제가 없어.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하고 계신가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컨텐츠가 없이도 유튜브를 하는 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진짜 중요하니까 꼭 끝까지 들어보세요. 진짜 이제는 1인 컨텐츠의 시대입니다. 나중에 거의 모든 사람이 자기의 채널을 갖고 있는 시대가 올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시작할수록 이득입니다. 하지만 유튜브는 이미 레드오션이잖아요. 아, 너무 늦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100명 중에 유튜브를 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 것 같으세요? 아마 한 명? 진짜 많이 잡아야 2명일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여러분, 절대 늦지 않았어요. 좀 있으면 진짜 100명 중에 10명이 유튜브 하는 시대, 20명, 30명, 그리고 50명이 하는 시대도 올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늦은 게 아닙니다. 그리고 유튜브는 이렇게 레드오션일수록 잘 되거든요. 그건 나중에 또 제가 영상에서 풀어드릴게요. 오늘 영상은요, 나는 잘하는 것도 없고 하고 싶은 주제도 없다, 난 특별한 게 없다고 생각해서 유튜브를 생각만 하고 시작을 못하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저도 진짜 평범한 사람인데 저 특별한 게 없거든요. 근데 유튜브 채널을, 이게 지금 세 번째 채널인데 두 개는 모두 구독자를 1000명을 넘겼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평범해도 유튜브를 할 수 있는 방법과 진짜 해야만 하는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주는 영상이 되면 좋겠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러분, 먼저 여러분들한테 좀 동기부여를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유튜브의 수익 구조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릴게요. 유튜브를 수익화하는 방법이 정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은 딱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여러분들이 제일 잘 알고 계시는 그 조회수 수익이 있죠. 이거는 달성 조건이 있습니다. 구독자 1000명 그리고 시청시간 4000시간을 넘겨야 돼요. 이 조건을 달성하면 조회수당 수익이 나오는데요. 그 미드폼 영상은 조회수 1회당 1원에서 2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숏폼은요, 조회수 1만 회당 1,500원에서 1,700원을 버실 수 있어요. 두 번째는 광고 협찬 수익입니다. 여러분들이 유튜브 구독자 수가 많아지면 이제 브랜드에서 광고가 들어옵니다. 이게 언제부터 들어온다 뭐 이런 정해진 구독자 수는 없어요. 제가 아는 지인분은 350명인데도 첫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저 진짜 놀랐어요. 어쨌든 구독자 수별 광고 수익 단가를 좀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구독자가 먼저 한 2, 3천 명 정도면 영상 하나를 만들어주는데 약 30만원 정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자가 1만 명이면 약 50만에서 80만원 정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자가 5만 명이면 영상 하나를 만들어주는데 200에서 300만원 정도를 받을 수 있고요. 구독자가 10만 명이면 이제 한 300에서 500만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자가 50만 명이 되면요, 영상 하나에 1000만원에서 1500만원 정도를 받을 수 있어요. 제가 말씀드린 이 값이 고정값이라기보다 자기 주제와 카테고리 그리고 내 채널의 브랜딩에 따라 또 달라지니까 참고만 해주세요.
여러분, 동기부여 제대로 되셨죠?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여러분이 콘텐츠가 없이도 유튜브를 할 수 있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여러분들은 콘텐츠가 없지 않습니다. 진짜 모든 게 콘텐츠예요. 여러분 직장에 다니시나요? 그럼 여러분이 직장을 다니는 게 콘텐츠예요. 여러분들이 그냥 직장에 가서 카메라 켜놓고 일하는 모습을 그냥 담아와도 콘텐츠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취업 준비하고 계세요? 그럼 취업 준비하는 게 콘텐츠예요. 취업 준비하는 모습이랑 뭐 하면서 느낀 점들을 그냥 올리면 그것도 콘텐츠입니다. 힘들어하는 사람한테 위로가 될 수가 있어요. 취준도 안 하고 뭐 직장 다니다가 잘려서 백수다. 그럼 백수 생활이 여러분의 콘텐츠가 됩니다. 또 뭐 있어요? 학생이시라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학교 생활이 콘텐츠예요. 친구랑 맛집 찾아가는 것도 콘텐츠입니다. 여러분 얼굴이 안 나와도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책을 좋아하시면 책을 읽고 느낀 점을 그냥 리뷰해주는 라디오 같은 콘텐츠를 만드셔도 됩니다. 제가 옛날에 좋아했던 채널 중에 책은 씨앗이다라는 채널이 있거든요. 잠깐 보여드릴게요. 그냥 이렇게 책 표지가 썸네일이고 그냥 오디오만 녹음해서 만드신 거거든요. 영상은 7개밖에 없는데 구독자 수가 1000명을 넘었습니다. 이분은 하다가 그냥 7개까지만 올리고 그만두셨는데 아마 계속 하셨으면 진짜 대형 채널 됐을 거예요. 또 제가 최근에 알게 된 빌리프라는 분이 있거든요. 근데 이분도 진짜 대박이에요. 이분은 그냥 카페에서 그냥 혼자 책 읽는 거 좋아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그냥 자기가 이쁜 카페에서 책 읽는 거를 이렇게 그냥 촬영해가지고 그냥 Read with me 있죠? Study with me 같이 그런 영상을 그냥 찍어서 플레이리스트로 만드시더라고요. Read with me, 책 읽을 때 듣기 좋은 플레이리스트, 이거를 지금 콘텐츠로 만들고 계세요. 근데 구독자 수 늘어나는 게 진짜 빠른 것 같습니다. 알고리즘이 추천해줘서 제 유튜브 홈화면에 뜨더라고요. 또 제 주변에 ASMR을 하고 싶어하는 동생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동생한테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너가 ASMR 하고 싶으면 그냥 녹음기 하나 사가지고 너가 뭐 비행기 타고 어디 여행 갈 때 그냥 그거 녹음해라. 그래서 인천국제공항에서 뉴욕 가는 ASMR 뭐 이런 식으로 그냥 하고, 아니면 도서관에 가서 공부를 한다. 그럼 그거 녹음하고 와서 공부할 때 집중 잘 되는 도서관 백색소음 이런 거 그냥 콘텐츠로 만들어서 올리라고 이렇게 말했어요. 진짜 누구에게나 콘텐츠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생각해보시면 바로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하는 게 없고 특별한 게 없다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대중적이라는 거예요. 그냥 일단 시작을 해보세요. 그게 진짜 중요합니다. 나중에 시작을 하고 그냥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진짜 하고 싶은 주제가 나올 거거든요. 그러면 내가 진짜 이걸로 제대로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 여러분이 준비가 돼 있어야 되잖아요. 저도 3년을 하니까 계속 이 편집이든 뭔가 썸네일 만드는 거든 이 실력이 계속 늘더라고요. 제 첫 영상이 이거예요.
이 마이크도 사고 편집하겠다고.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하나하나씩 올리시다 보면 진짜 신기한 게 조회수가 나온다는 거예요. 아무도 안 볼 거라 생각했는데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것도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유튜브 하면서 많이 느끼는 건데 유튜브 알고리즘이 진짜 공평하고 정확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인심이 좋다는 거. 제가 새로 또 만들었던 채널에서 영상 하나만 올리고 접은 채널이 있거든요. 근데 그 영상 하나가 조회수가 빵이에요. 그러니까 저밖에 안 봤어요. 근데 몇 명한테 노출이 됐냐면요, 무려 100명한테 노출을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도 안 봐도 100명한테는 무작위로 이렇게 노출을 해준다는 거죠. 진짜 생각보다 알고리즘이 정말 공평합니다. 누구한테나 기회를 줘요, 진짜. 여러분, 유튜브는 꾸준히만 하면 이길 수밖에 없는 싸움입니다. 그리고 꾸준히 그렇게 올리다 보면 진짜 알고리즘을 타서 떡상하는 영상도 나올 거예요. 또 시작하는 분들을 위해 편집 프로그램을 짧게만 추천드리면, 저는 원래 아이패드로 했었거든요. 그때 루마퓨전이라는 어플을 썼어요. 그때 가격이 37,000원이었는데 지금 한 40,000원으로 올랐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패드로도 충분히 영상 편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입문하시는 분들 아이패드가 있다면 이걸로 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하지만 아이패드보다 진짜 노트북이 확실히 다릅니다. 속도가 진짜 한 4배에서 5배 차이가 나요. 저도 아이패드로 한 1년 하고 맥북으로 바꿨는데 진짜 다르더라고요. 어쨌든 근데 내가 진짜 꾸준히 할 수 있겠다 이런 주제가 생겼을 때 그때는 이제 맥북으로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LumaFusion 말고 다빈치 리졸브도 추천드려요. 제가 직접 써보진 않았지만 평이 되게 좋고 무엇보다 이게 무료거든요. 그래서 웬만한 기능들이 다 있는데 잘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무료니까 일단은 내가 연습을 해보자, 이거 가지고 한번 해보자 시작이 드실 때는 입문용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파이널 컷을 쓰고 있는데 이건 가격이 한 30만원 되거든요. 그래서 제대로 내가 진짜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파이널 컷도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영상 편집하실 때 진짜 제일 귀찮은 게 이 자막 타이핑하는 거거든요. 만약 제가 이 영상을 1년 전에 찍었으면 아마 자막을 쓰지 말라고 했을 것 같아요. 구독자가 100명, 1000명 될 때까지는 그냥 자막 없이 하세요 라고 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거든요. 근데 이제는 AI가 자동으로 자막을 생성해주는 무료 프로그램이 진짜 잘 되어 있습니다. 바로 브루라는 앱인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모든 편집 프로그램에서 다 돌아가요. 그래서 이거를 사용하는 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자동 자막 생성 기능은 제 인스타에 오시면은 사용법을 올려놨어요. 제 인스타는 댓글이나 이 설명란에 남겨둘게요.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 진짜 바로 시작을 해보세요. 유튜브로 여러분의 영향력을 키워보세요. 저도 지금 제 영향력을 이걸로 키우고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에 관한 여러 강의와 책들을 보면서 열심히 이제 배우고 공부하고, 그리고 제가 직접 운영하면서 진짜 제가 알고 있는 거 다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자신감을 갖고 한번 해보세요. 구신사임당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자기는 스마트 스토어에서 만약에 1등부터 100등 있으면 자기는 한 70등 정도였다고. 근데 유튜브는 내가 제일 먼저 시작을 해서 처음엔 욕을 많이 먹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너가 잘하지도 못하면서 너가 그걸 왜 하냐, 너가 1등도 아닌데 뭐 70등밖에 안 되면서 너가 뭘 안다고 그걸 하냐 라고 했지만, 결국 구독자 수와 영향력이 커지면서 그러니까 나보다 스마트 스토어를 잘하는 사람이 훨씬 많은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나한테 와서 조언을 구하고 강의를 구매하더라 라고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유튜브로 그렇게 돼보자고요. 그럼 지금까지 유튜브로 영향력을 키우는 비전 마케터 루카스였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